뭐야? 선이가 왔어?
선이 아니에요.
지금 CCTV가 뭔 짓거리 하고 있냐고요?
아따, 오랜만이다. 잘 살았고?
저기요.
너도 써니를 본 거야?
잘 지냈어?
오랜만이다.
선이야, 네가 숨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. 그러니까 그만 뭉개고 올라와.
용기를 낸다는 게 과연 뭘까?
나는 괜찮다.
오빠!
어, 선이야.
Walking inside 달콤한 너의 품 안으로 나를 꽉 끌어안아줘. 사랑한다고 말해줘.